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아, 오늘은 우리가 뭘 해볼 거예요?
해피필즈 젤리 먹어볼 거예요.
사랑이가요, 해피필즈 매장에 가서 젤리를 사랑이 거와 승희 거 두 통을 떴잖아요.
네.
바로 이 젤리예요. 와, 너무 알록달록 너무 이쁘죠?
네.
그쵸? 과연 어떤 맛인지 아빠도 궁금한데 사랑이도 많이 궁금하죠?
나도 궁금해. 네.
자, 먼저 이 젤리를 먹으려면요, 이 약통을 열어야 돼요. 그쵸? 와, 약통을 뜯어볼까요? 뜯었어요.
Oh yeah.
자, 그리고 사랑이 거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쭉.
후! 오!
와, 뜯었어요. 짠! 와, 와, 향이 너무 좋아요.
향 좋다. 나도 이거 맡아볼래.
와, 이 접시 위에다가 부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쵸? 자, 부어볼까요? 우와! <laughs> 와, 바로 이 통에서 이만큼의 젤리가 나왔어요.
진짜 많다.
와, 진짜 많죠? 와.
뭐
자, 먼저 첫 번째 젤리, 이거 무슨 젤리입니까, 이거?
모르겠어요.
아, 모자다, 이거. 모자 젤리 먹어볼까요? 음.
부드러워.
와.
해피필즈는
네! 어때요, 맛이?
더 말랑말랑한 것 같고, 맞죠?
빙고, 빙고. 맞아요. 맞아요. 해피필즈의 젤리는요, 첫 젤리를 먹었는데 상당히 부드러워요. 다음 젤리는 이거 뭡니까?
콜라.
아, 이 콜라 모양 보여줘야죠, 이렇게. 자, 콜라 모양의 젤리예요. 진짜 콜라 모양. 아, 근데 약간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와, 콜라 젤리. 그죠? 야, 오늘 젤리 다 먹어야 돼, 우리가.
음, 마, 이거 뭐예요?
음. 이거? 지렁이. 지렁이. 어떤 색깔 먹을래, 사랑이는?
내가 파란색.
사랑이 파란 거? 아빠는 흰색 부분. 자, 먹어볼까? 아, 음! 아우, 아우, 시큼하면서 맛있네. 그죠? 음! 계란.
아,
계란 젤리. 계란이 왔어요! 계란! 맛있는 계란 젤리! 우와, 흰자, 노른자.
음,
<laughs> 음. 아, 어, 진짜 부드럽다, 이 젤리는. 응?
어, 진짜 부드러워.
계란 젤리. 와. 사랑, 이 젤리 어때? 그때 보니까 멀티 젤리였어요. 뭐 똑같은 게 있어요. 보여주세요. 자, 이게 멀티 젤리인데요.
멀티 젤리가 어떤 거예요?
음. 여러 가지 이런 점점 점점 붙어있는 게 다른 맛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멀티, 여러 가지 맛이 있다. 그래서 멀티 젤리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음?
아, 이건 너무 딱딱하다, 근데.
음! 네! 터지는 맛이 있어요. 그죠?
약간 아이스크림 그거 했을 때 약간 톡톡톡 느낌이 나요.
음. 슈팅스타 같은 거, 배스킨라빈스 슈팅스타 그런 톡톡 터지는 그런 맛의 젤리 맛.
네, 슈트.
오, 괜찮다. 이거 참 맛있어 보였어요. 요 젤리 보여드릴게요. 요 젤리입니다. 요 똑같죠?
똑같아요. 떡.
음, 떡같이 생겼어요.
떡.
떡같이. 먹어볼게요. 음, 이 젤리는 사랑이 말대로 송편처럼 아주 씹는 느낌이 너무 좋아.
그리고 솔.
오, 맛있다. 와, 이건 젤리입니다.
근데 이건 젤리예요.
<laughs> 이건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지렁이. 아까 먹었던 지렁이 약간 사워 신맛의 지렁이였고요. 이 지렁이는 그냥 젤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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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승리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뿌뿌.
음. <laughs> 젤리 먹다가 아빠랑 사랑이랑 뽀뽀를 했네.
네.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짱, 짱.
다음은 뭐죠 이게 바로?
당근.
당근, 당근 젤리.
아빠 조금만.
그래요. 이쁜 건 사랑이가. 당근도 한 입에 먹을게, 아빠.
아우.
아, 아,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어? 이거 모자 젤리입니다, 여러분. 이거 모자예요, 모자.
모자.
보세요.
네, 모자.
이쁜 모자. 모자를 한번 또.
슈.
모자 젤리예요.
안녕하세요.
어, 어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자 젤리. <laughs> 하지만 입속으로 들어갑니다. 입속으로 쏙!
그렇죠.
음.
어, 깍깍.
음. 이건 조금 딱딱하다.
어.
음. 음. <laughs> 자, 다음에 어떤 젤리 먹어볼까, 우리가?
바로 짜잔.
음. 아, 딸기.
딸기.
딸기 젤리, 여러분. 딸기 젤리, 딸기 젤리. 와.
딸기가 늘어나고 있다.
<laughs> 와, 부드럽다. 진짜 먹기 좋아요. 아, 부드럽죠? 음, 딸기 젤리. 음.
음, 맛있다.
음. 사랑아, 이번에는요, 이 스틱 젤리.
네?
우와, 봐봐요. 이것도 젤리예요. 스틱 모양의 젤리인데 이 맛은 어떨까요?
아빠 이거 줘봐요.
음.
딴따다부, 딴따, 딴.
딴따라두, 딴따라두. 자, 스틱 모양 젤리.
먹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안에 보면 하얀 거 있죠? 이것도 젤리예요. 음. 오, 맛있네요. 그죠?
네.
새로운 맛. 음. 사랑아, 이번엔 어떤 젤리예요, 사랑아?
짜잔! 체리인데 이거는 약간 샤워 맛이고 이건 그냥 맛이에요.
응. 오, 그렇구나. 하나는 신 거, 하나는 그냥 맛의 체리 젤리예요. 아, 빨리 먹고 싶어요, 아빠. 아, 아, 신 거.
아빠가 신 거.
음, 어? 아우, 젤리는 약간 시큼한 맛에 먹는 거거든요. 음. <laughs> 맛있다. 이번엔 어떤 젤리예요?
짜잔! 아이스크림 젤리.
어, 진짜 아이스크림 모양 젤리네?
삼 단이에요.
오, 삼 단 젤리.
근데 삼 단.
그럼 아빠는 바닐라, 사랑이 초코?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야,
아빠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아이스크림 젤리 먹어요. 어.
아, 오!
와,
부드럽다.
대박.
땅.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게 제일 부드러워.
음.
이게 제일 부드러워.
그래요? 제일 부드러워? 다음은!
쪽발.
닭발이에요.
<laughs> 짝발.
<laughs> 닭발 젤리를 먹어볼게요. 닭발 젤리는 늘 좀 맛있던 기억이 있어요. 모든 젤리 회사에 나온 젤리들이. 자, 닭발 회사. 음, 음, 어우, 조금 질기다.
으,
좀 질겨. 음, 음, 음.
뜨거.
그래도 역시 닭발 젤리는 닭발 젤리야.
음,
맛있어요. 자, 이번에 어떤 젤리예요?
짜잔!
어? 꽃 젤리 아니에요? 꽃 젤리.
네, 꽃젤리 볼터치 있어요.
와. <laughs> 너무 이쁜데? 아!
어.
음, 꽃 젤리가 아주 부드럽게 씹히고, 어, 꽃향이 나는 것 같아. 사랑아, 이번에 어떤 젤리 먹어볼까요, 우리가?
네? 짜잔!
어?
말.
그건 말인데? 그러면 여기는 개구리가 있고 또 있다, 사랑아? 여기는 앵무새가 있어요. 앵무새. 개구리, 앵무새.
평소에 앵무새만.
그리고 또 있어요. 여기 악어도 있어요. <laughs> 악어 젤리.
<laughs> 네 명이에요.
와. 사랑이는 악어랑 앵무새, 아빠는 개구리랑 말을 먹어볼게요. 말. 음, 음.
음, 맛있다.
악어 젤리. 음. 음. 다음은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젤리. 음. 아, 진짜 부드럽다. 어, 잘 끊겨. 음. 사랑이 뭐 먹어요?
음,
앵무새.
음, 앵무새가 약간 무지개 맛이에요.
앵무새. 음. <laughs> 무지개 맛은 무슨 맛일까요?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젤리야?
하트.
하트 젤리. 음. 노랑과 분홍의 하트. 이게 사랑이 젤리네. 사랑 젤리. 사랑이 젤리를 사랑이가 먹어요.
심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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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심장이 뛰고 있어요. 심장이 뛰고 있어요. <laughs> 안 돼!
생수.
자, 빨리 심장 젤리를 먹어주세요. <laughs> 음, 음, 반쪽으로 나눠줬어요.
아빠 심장 먹어요. <laughs>
음. 자, 다음에는요, 사랑이 어떤 젤리 골랐어요?
아빠 놀랄 텐데.
뭐예요? 아, 뭐예요 이거?
거미!
거미, 아, 거미 젤리 보여주세요. 거미 젤리.
짜잔! 근데 귀여워요.
자, 그러면 아빠는요, 바나나 젤리, 바나나 젤리. 아, 먹어볼까요?
내가 널 빵!
바나나 젤리, 바나나 젤리. 음, 약간 거미 젤리는 사워, 약간 신맛의 사워 젤리예요.
근데 달아요.
달아요?
삼이라고 했어요. 삼.
<laughs> 자리 개수가 세 개 남았는데 삼. 여기 보니까요, 다양한 모양의 동물 젤리가 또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오늘의 특별 손님 한 명을 또 소개할게요. 그쵸?
네!
젤리를 너무나 좋아하는 친구예요. 누구죠?
<laughs>
김승희! <laughs> 승희야, 안녕! 자, 안녕하세요. 사랑이, 이게 뭐지, 승희야?
네!
젤리! 사랑이가, 승희가 너무나 좋아하는 젤리. 우와, 우리 승희 젤리 먹었어. 승희야, 맛이 어때?
맛있어?
<laughs> 와!
자, 오늘은 사랑이와 아빠가 맛있는 해피필즈의 젤리를 먹어봤어요.
해피필즈!
와, 해피필즈 젤리 맛이 어땠어요, 사랑아?
진짜 이건 부드러워요.
음.
애기들이 먹기도 좋아요.
우리 승리도요, 벌써 하나 딱 먹었잖아요.
네, 하나를 다 먹었어요.
그쵸? 그만큼 우리 아이들도 먹기 편하게 아주 부드럽고 목 넘김도 좋고 아주 맛있는 젤리더라고요. 자, 오늘 너무 맛있었죠?
네!
자, 우리 가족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사랑아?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해피필즈에서 젤리 떠보세요. 완전 맛있고 부드러워요, 젤리들이.
맞아요. 정말 부드러운 해피필즈 젤리 여러분들 꼭 맛보시길 바랄게요. 자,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놀이와 먹방으로 또 함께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완전 부드러워!